음. 오늘 아침 여덟 시 반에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. 음, 여기는 흰갈 호수공원 산책로인데 겨울이라 춥긴 춥네요. 어, 그렇다고 너무 운동을 또 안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오늘은 아침 일찍 나와봤는데, 어, 많이 추워요. 특히 자전거 타고 바람 쐬니까 눈물이 찔끔찔끔 나오고, 음, 엄청 힘드네. 여기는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또 노면이 미끄러워서 자전거를 빨리 달리지도 못하겠어요. 어, 저쪽 햇살을 받으며 달리니까 얼굴이 환하게 잘 나오네. 어, 야, 우리 모두 겨울에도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건강하게, 건강한 마음에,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마음이 깃든다고, 음, 열심히 운동합시다.